영주사과 나무와 사과 사장님 다시 고장에 이제 사과 가지고 들어오셨습니다. 바로 주문 드렸고요. 이렇게 사과가 도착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과즙 2개 주셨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명함 들어있고요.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오리 사과입니다. 이쁘게 생겼네요. 큰데 조금 흠이 있네요. 요 제가 주문한 게 흥가입니다. 집에서 갈아 먹으려고요. 아로니아랑 이렇게 좀 두루두루 갈아 먹으려고 주문했는데 아직 다 열어보진 않았지만 상태가 되게 양호합니다. 사장님 잘 도착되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